시작.
네, 저희는 100년 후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. 일단 이거에 관해서는 마인드맵 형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는 일상생활이 있는데요. 그냥 간편하게 봐서 사람들이 쇼핑이나 이런 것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그냥 컴퓨터로 뭐 주문을 하거나 그런 게 굉장히 빨리 오면서 그 대형 쇼핑몰이나 그런 게 없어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사람들은 더욱 이동을 안 하게 되어서 건강상의 문제를 겪게 되어서 비만이나 그런 것들이 증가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의학 분야인데요. 의학에서는 사람들이 약을 더 개발을 하면서 더 치료를 더 용이하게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인간 복제나 뭐 동물 복제 이런 걸로 더 약이나 사람들을 더 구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세 번째로는 직업 분야인데요. 직업에서는 감정을 다루는 직업은 생존을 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교사나 이런 감정을 다루는 직업들은 남을 것 같고, 동시통역가나 이런 것들은 통역기가 발달을 하면서 이런 직업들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. 네, 네 번째로는 우주개발 분야인데요. 우주개발은 일단 현재 보이저 호가 우리 은하를 밖으로 나가고 있는데요. 이런 것보다 더 넓은 은하를 넘어가지고 더 방대한 양을